미스터트롯3 3화 김용빈 vs 손빈아, 진짜 진은 누구인가? 손빈아의 진 수상 뒤 숨겨진 진실과 점수 조작설 논란. 한국 대중음악의 대표 장르로 자리 잡은 트로트. 특히 미스터트롯 시리즈는 이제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대중성과 실력을 검증하는 중요한 무대가 되었습니다. 최근 방송된 미스터트롯3 3회에서 손빈아가 진에 선정되면서 예상 밖의 결과에 시청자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일부 팬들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김용빈이 더 적합하지 않았나? 라는 의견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논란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두 사람의 매력을 비교하며 분석해보겠습니다. 손빈아, 노력파 트로트 가수의 대명사. 손빈아는 자신만의 색깔과 특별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경상남도 하동 출신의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보다는 기계 설계를 공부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20대 후반에 우연히 참가한 지역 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가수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비록 데뷔는 2018년으로 비교적 늦었지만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성실함이 돋보이는 가수입니다. 특히 손빈아는 이번 미스터트롯3에서 특유의 깊이 있는 음색과 감정을 실은 무대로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그의 강점은 스토리텔링입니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감정을 전달하며 관객들을 몰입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은 손빈아의 무대는 보는 사람을 울릴 정도로 진정성이 있다 고 평가했을 정도입니다. 김용빈, 트로트 왕자의 품격. 반면 김용빈은 트로트 장르에서 오랜 경력을 자랑하는 실력파 가수입니다. 2004년 남인수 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데뷔한 그는 이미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를 꾸준히 연구하고 발전시켜왔습니다. 그의 강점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기술적인 완성도와 무대 매너입니다. 김용빈은 이미 트롯 전국체전 TOP8에 오른 경력도 가지고 있어 대중들에게 신뢰감을 주는 가수입니다. 특히 그의 무대는 흠잡을 데 없는 안정된 가창력과 세련된 퍼포먼스가 조화를 이루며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이번 미스터트롯3에서도 그의 실력은 단연 돋보였고 프로의 품격이라는 평을 받을 정도로 무대를 압도했습니다. 논란의 중심, 진의 기준. 미스터트롯 시리즈에서 진의 선정은 항상 뜨거운 관심사였습니다. 프로그램 특성상 가창력만으로 평가되지 않고 대중성과 무대 매너, 이야기 전달력 등 다양한 요소가 반영됩니다.
손빈아는 감정을 실은 노래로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많은 시청자들은 여전히 김용빈이 진에 더 적합했다고 주장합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다음과 같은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손빈아의 무대도 좋았지만 기술적인 완성도 면에서 김용빈이 더 뛰어났다. 김용빈은 이미 실력을 입증한 가수인데 왜 진을 놓쳤는지 이해하기 어렵다. 손빈아가 심사위원 점수는 높게 받았지만 대중투표에서는 김용빈이 우세했을 것이다. 심사위원 평가와 대중의 의견 차이. 이번 논란은 심사위원 평가와 대중 의견의 괴리에서 비롯된 측면도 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감정 전달력과 무대 연출에 높은 점수를 주며 손빈아를 선택했지만 대중들은 좀 더 전통적인 트로트 실력을 중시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는 미스터트롯 시리즈가 가진 양날의 검 같은 특징을 보여줍니다. 미스터트롯은 실력을 겨루는 무대이면서도 동시에 대중성과 흥행성도 중요한 요소로 평가됩니다. 손빈아의 스토리텔링과 감정 전달력은 대중들에게 신선한 매력으로 다가왔지만 김용빈의 노련한 무대가 트로트 본연의 정통성과 더 잘 맞았다는 평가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 손빈아와 김용빈 모두 미스터트롯3에서 중요한 참가자입니다. 이번 논란은 단순히 누가 더 잘했는지를 떠나 트로트라는 장르가 새로움과 전통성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맞출 것인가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색깔을 통해 한국 트로트의 다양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무대에서도 각각의 매력을 더욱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손빈아는 이제 진으로서 더 큰 책임감을 느낄 것이고 김용빈은 이번 결과를 계기로 더욱 강렬한 무대를 보여주려 할 것입니다. 결국 최종 우승은 단순한 기술적 평가가 아니라 대중과 심사위원 모두를 설득하는 종합적인 매력에 달려있을 것입니다. 결론, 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질 두 스타. 이번 논란은 미스터트롯3에 대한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손빈아와 김용빈은 각기 다른 매력으로 팬들을 사로잡고 있으며 이러한 논란조차 두 사람의 성장과 발전에 자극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손빈아와 전통을 지키며 발전시키는 김용빈. 결국 이 둘의 경쟁과 협력은 한국 트로트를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진의 자리가 누구에게 더 적합한가라는 논쟁은 잠시 접어두고 앞으로 펼쳐질 이들의 무대를 즐겨봅시다. 미스터트롯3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다. 손빈아가 이번 미스터트롯3에서 진으로 선정된 것은 단순히 한 사람의 승리가 아니라 프로그램 자체가 추구하는 새로운 기준을 보여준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스터트롯은 단순히 가창력을 평가하는 무대가 아니라 참가자가 가진 전체적인 매력과 대중성 그리고 트로트의 미래를 상징하는 가치를 평가하는 자리입니다.
손빈아의 진 수상은 단순히 그의 실력뿐 아니라 그가 대중에게 전달하는 스토리텔링 능력과 감정의 깊이에 대한 심사위원들의 평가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김용빈처럼 정통 트로트의 완성도를 자랑하는 참가자가 상을 놓친 것이 아쉬움으로 남을 수 있지만, 이러한 변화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다는 신호로도 볼 수 있습니다. 손빈아의 가능성, 신선함이 무기가 되다. 손빈아는 가창력 면에서 완벽한 실력을 보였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일부 평론가들은 그의 고음에서 약간의 불안정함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무대 위에서 관객과의 정서적 교감을 끌어내는 특별한 재능을 가졌습니다. 마치 이야기를 풀어나가듯 한 곡 안에 자신의 감정을 온전히 담아내며 이를 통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손빈아의 배경은 그의 성장 스토리와 맞물리며 대중들에게 큰 호감을 사고 있습니다. 하동에서 자라 기계 설계라는 전혀 다른 분야에 몸담았던 그의 이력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삶의 이야기를 노래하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부각시켰습니다. 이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팬층뿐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트로트가 매력적인 장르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역할, 전통과 현대의 접점. 김용빈은 트로트 본연의 매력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가수로 평가받습니다. 그는 이미 20년 가까운 활동 경력을 통해 무대에서 안정감 있는 퍼포먼스와 탁월한 가창력을 입증해왔습니다. 이번 미스터트롯3에서도 그는 심사위원들의 높은 평가를 받으며 여전히 자신이 트로트의 정통성을 대표하는 가수임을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김용빈이 진을 놓친 이유는 그의 실력 부족 때문이 아니라 손빈아가 가진 새로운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둔 심사위원들의 선택 때문으로 보입니다. 김용빈은 이미 완성형 가수로 평가받고 있으며 프로그램의 취지상 새로운 얼굴을 발굴하고자 하는 심사 기준이 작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김용빈에게도 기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이번 결과를 계기로 자신의 무대 스타일을 더욱 발전시키고 대중과 소통하는 새로운 방식에 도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팬덤의 열기와 앞으로의 과제. 김용빈과 손빈아의 비교는 단순히 두 사람의 개인적인 능력에 대한 논쟁을 넘어서 트로트 팬덤의 열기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특히 김용빈의 팬들은 이번 결과에 강한 불만을 나타내며 심사위원 평가만으로 결정된 결과는 공정하지 않다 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논란은 프로그램 제작진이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공정성 문제를 제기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 손빈아의 팬들은 그의 진 수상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대중성과 감동을 중시하는 심사 기준이 옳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팬덤 간의 의견 차이는 단순히 온라인 커뮤니티에서의 논쟁에 그치지 않고 향후 프로그램 운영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트로트의 미래, 전통과 혁신의 균형. 손빈아와 김용빈의 논쟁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에서의 결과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전통을 고수하며 기술적으로 완벽한 무대를 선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새로운 세대와 소통하며 감동을 선사하는 혁신적인 접근도 중요합니다.